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데 요 정도라고 생각해요. 진입장벽이 이- 이제 뭐 시간 그리고 어 장벽의 높이 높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 상관관계는 시간이 처음에는 정말 쉬워요. 근데 한 초중반이나 중반 넘어갈 때 갑자기 어려워져요. 이거를 이게 어느 구간이냐면요. 이게 어느 구간이냐면 빠데에서 랭크로 넘어가는 구간이에요. 이 구간에 갑자기 어려워져요. 갑자기 어려워지다가 한 다이아 마스터 갈 때 조금씩 내려가. 조금씩 내려가다가 그러니까 여, 여기 여기까지가 한 플레 정도까지야. 이제 플레에서 잠시만요. 플레에서 이제 뭐 한 다이아 다이아 요때까지는 좀 괜찮다? 그러다가 이제 다이아에서 점수 야, 마스터 점수 올리기 시작할 때부터 계속 올라가요. 어. 그러니까 한 요 정도 같아요.
나약한 자는 처단한다.
빠데로 입문하기는 정말 쉽죠. 근데 랭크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갑자기 난이도가 올라가 버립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
준비됐습니까?
사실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이제 게임을 접으시거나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그걸 조금 넘어가면 게임이 할만하거든. 근데 요거를 못 넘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히오스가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한다. 근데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기준을 여기로 보는 거죠.
아샬라노레.
그러니까 그 기준점을 어디에다 보느냐에 따라서 진입장벽이 높은지 낮은지 얘기가 나오는 거죠.
싸울 준비 됐네. 우리는 위대한 운명으로 나아갈 것이다.
근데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요 빠데 수준에서 보니까 어 낮네? 요, 여기 수준에서 보니까 낮네? 근데 그, 아니야, 나는 앞만 봐도 높은 것 같아. 그 사람들은 여기서 보고 있었던 거지.